하나님 아버지, 코로나로 인해 어려운 상황이지만 대면과 비대면으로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예배를 받아주시고 은혜의 자리가 되게 해주세요. 이 시간 저희의 잘못들을 회개합니다. 한 주간 주님을 잊고 세상에 빠져 살았던 저희들을 용서해 주세요. 주님과 더 대화하며 기도하고 성경 말씀도 읽으며 더 주님과 가까워지기를 원합니다. 코로나 확진자가 갈수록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시대를 위해 기도하는 일신교회가 되게 해주세요. 저희들을 코로나로부터 지켜주시고 혹시 걸리더라도 가벼운 감기 정도의 증상과 빠르게 회복되게 도와주세요. 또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 중단되게 해주시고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안전하게 해주세요. 예배를 준비하신 담임 목사님과 성도분들께 복을 내려주세요. 아침에 일찍 나와 주님께 아름다운 찬송을 드리는 호산나 성가대에도 복 내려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